안녕하십니까, ROBOGATE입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좋은 FEMAP. 자, 엑서사이즈 21에서는 Assembly Modeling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assembly이기 때문에 contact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glued and linear contact solution을 이용해서 FEMAP에서는 어떤 workflow로 해석을 진행하는지를 step by step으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geometry import를 어떻게 하는지부터 물성치를 어떻게 만들고 그리고 connection 정보를 어떻게 각 파트에 부여하는지, 그리고 당연히 constraint, 구속 조건들, 기타 등등 mesh 사이즈를 어떻게 계산을 하고 하는 건지, 그리고 이런 것들 각 파트들의 정보들을 또 grouping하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는지를 한 번씩 쭉쭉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해석을 진행을 하고 connection property를 한번 바꿔서 다시 한번 run을 해보는 그런 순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본 과제 예제는 인치 단위가 되겠습니다. 인치 단위면 이렇게 force와 pressure, density 단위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